본 자료는 삼성중공업의 2024년 1월 IR 프리젠테이션 자료입니다. 회사의 흐름을 이해하는 용도로만 받아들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첫째, 경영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3년도 3분기 경영 실적입니다. 매출액 2조 원의 영업이익 흑자가 758억 원이며 세전이익은 흑자 311억 원입니다. 드릴십 매각 비용 440억 원이 증가했으며 임급 협상에 따라 220억 원이 감소한 금액입니다. 다음은 수주 실적 및 수주잔고입니다. 작년 2023년은 29척의 선박을 수주하여 83억 달러 약 11조 원의 수주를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수주잔고는 23년 12월 기준 332억 달러 43.2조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황 전망입니다. LNG의 해상 물동량 증가 등으로 인해서 연간 70척 이상의 LNG선의 발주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그 이유로는 LNG의 해상 물동량 증가와 더불어 러시아 사태 이후에 유럽의 PNG를 LNG로의 전환에 따른 수요, 그리고 노후된 LNG선의 폐선에 따른 신조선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2027년까지는 연 30척 규모의 LNG선이 꾸준하게 발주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 밖에는 암모니아 운반선 등과 올해 새롭게 발주되고 있는 친환경 선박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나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에 따른 신규 발주 축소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유조선 또한 노후선 교체 발주가 도래하여 지금까지는 중국 조선소에서 공격적으로 수주를 이어가고 있지만 환경 규제에 따른 교체 발주가 가속화되면 한국 조선소의 유조선 수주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해양 생산 설비 부분입니다. 전 세계의 원유와 가스의 예상 수요량이 증가됨을 감안하게 되면 FLNG의 발주가 증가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최근 캐나다양 시더 FLNG를 시작으로 ENI, 델핀 FLNG도 올해 안으로 발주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미래기술 개발 현황입니다. 국제해사기구 IMO의 선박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 전략에 따라 친환경 선박 발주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2050년도까지 제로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목표 아래 기존 선박들의 폐선 속도가 증가함과 동시에 친환경 선박으로의 발주 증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환경 규제와 더불어 선사들의 운용비용 절감을 꾀하는 기술 확보를 위해 탄소 배출 저감 기술과 대체 연료 추진 기술, 그리고 디지털 선박 기술을 활용한 기술 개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IMO의 목표인 2050년 탄소 배출 제로화에 이르기까지 LNG 연료로 선박이 추진되는 LNG 추진선으로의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세계 이중연료 발주 척수인 254척 중 41척을 수주한 삼성중공업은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 밖의 기술로는 폐열을 회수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기술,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액화시켜 운반하는 액화이산화탄소선의 상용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대체 연료 기술로는 메탄올을 이용한 메탄올 추진 선박, 암모니아를 이용한 암모니아 추진 선박 및 연료 전지로 선박을 추진하는 시스템도 개발 중에 있으며 꿈의 연료라고 불리우는 원자력 추진 선박에 이르기까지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박들의 운영을 최적화시켜 선박을 운영 유지 보수를 최대한 쉽고 빠르게 관리할 수 있는 smart ship 시스템과 자율 운항이 가능한 선박을 개발하고 실증하는 연구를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별첨 자료를 훑어보겠습니다. 실적은 작년 및 전기 대비 흑자 전환을 이루었습니다. 영업이익, 세전이익, 당기순이익에 이르기까지 모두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작년에 많은 선박들 수주에 따라 자산이 약 2.1조 원이 증가하였고 부채는 약 1.8조 원이 증가하였지만 조선업 특성상 선박 수주에 따른 선수금은 부채로 기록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삼성중공업에서 주력으로 건조 중인 LNG선을 비롯하여 컨테이너선, 유조선에 이르기까지 전세계 top tier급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음을 그래프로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해양 프로젝트인 FLNG는 매년 1기 이상의 수주를 통해서 전세계 1위의 수주와 건조 실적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끝으로 이 자료는 삼성중공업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확인 가능한 자료임을 거듭 말씀드리며 단순히 정보 이해의 용도로만 받아들여야 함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2024년 1월 삼성중공업의 IR 정보를 소개해드렸습니다.